여러분 반갑습니다. 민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에픽 미니게임즈의 템빨 전쟁이라는 게임인데요. 사진만 봐도 이제 더 좋은 무기를 얻어가지고 뭐 상대방과 싸우는 그런 게임 같거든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만 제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새로운 세계에 소환됐습니다. 아직 시작하려면 몇 초 남았거든요. 이게 하늘에서 무기가 떨어지는 게임이라서 위에서 한번 볼게요.
Five, four, three, one.
잘 보이게. 자, 시작합니다. 어, 뭐야? 방금 뭔가 떨어졌거든요? 오, 저거, 오, <laughs> 저거 딱 봐도 레어템이다. 저건 무조건 먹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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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왜 안 먹어져? 먹어져, 먹어져. 어, 이거 <laughs> 대박, 불검입니다. 아, 딱 봐도 엄청 좋아 보이는 무기인데 하나 더 먹었거든요. 오, 이거는 상어 대포. 대포로 한 방 쏘고 불검 들어서 한번 썰어 볼게요. 오, 와, 야, 엄청난 사기템을 얻어버렸습니다. <laughs> 아, 진짜 뿌듯하다. 자, 이제 번개 스태프까지 제가 지금 들고 있는데요. 아, 이거 원거리에서도 그냥 공격을 하는데 상대방이 접근을 못해요. 지금 엄청난 무기들을 제가 얻었습니다. 이건 또 뭘까? 어, 아, 이거는 그냥 무기네. 저건 또 뭐지? 이거 뭘까요? 뭐야 이거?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이건 무슨 무기지? <laughs> 이런 거지 같은 무기도 떨어지는구만. 자, 이제 빨리 다른 무기도 한번 주워서 무슨 무기가 있는지 좀 볼게요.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이건 총이야, 총. 어, 그리고 이거는, 아, 이것도 그냥, 그냥 검 같거든요. 아, 안되겠다. 상대방이 계속 저 공격하니까 저도 이제 불검으로 응대하겠습니다. 아, 그래, 저 하나가, 저거까지만 더 먹어보자. 좋은 무기인가? 아, 이, 시간 끝났네. 다시 해볼게요. 아, 이 게임 너무 재밌네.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맵은 바뀌었거든요.
Five, four, three, two, one.
다시 이제 오 초 후에 시작하는데 좋은 무기가 제 앞에 제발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진짜 다 쓸어버리게. 어, 저거 뭐야? 스태프 같은 거 같은데 지팡이 먹어보자. 이거 뭘까? 오! <laughs> 야! 오, 오, 회오리가 회오리가 무려 <laughs> 오, 회오리가 몇 개나 나가는 거야. 오, 낫도 획득했습니다. 낫. 사신의 낫 그런 거 같은데, 와, 야, 진짜 처음 먹은 지팡이가 최고구만. 와, 사지가 그냥 찢겨져 나가네. 와, 진짜. 이건 <laughs> 또 뭐야? 이거 물총. 물총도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이 무기, 오, 야야야, 뭐야? 방금 뭐였지? 오, 뭐야? 오, <laughs> 얘네 또 좀비, 좀비 같은 애들도 저 따라다닙니다. 아이, 모르겠다. 일단 이 무기가 최고예요. 야, 이 스태프 하나만 있으면 상대방이 접근을 못해. 야, 도망가지마. 아유, 자, 안 잡히네. 아, 아, 저분 잡아야겠다. 야, 야, 오, 아.
자, 다음 미니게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락가락 장애물 시합이네요. 아, 이거 어려워 보이는데. 자, 오, 와, 야, 이거 나 이런 게임 되게 잘해요. 저 진짜. 진짜 이런 게임 저 정말 잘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거는 뭐 껌이지. 요즘 사람들도 이거 되게 쉽게 할걸요, 이런 거. 자, 여기 또 점프 한번 해주고. 아, 이것도 쉽지. 그냥 점프 길게 하면 저쪽으로 가질 거 아니야. 어, 음. 어, 안 죽었네. 아, 이게 죽는 게 아니라 계속 다시 시작하는 거구나. 어, 다행이다. 자, 이제 진짜 한 번에 깹니다. 아, 못하는 척 하는 것도 힘들어요, 여러분.
이 뭔 개소리야!
네, 이제, 이제 한 번에 깰게요. 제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점프, 점프. 으아. 여기도 이제 올라가는 거고, 오, 여기는 조금 난이도 있어 보인다. 점프! 으! 아, 이, 야, 조준 잘해야 돼. 으아, 마지막 방심하지 말고. 어. 아, 빨리 도착한 사람의 여유죠. 쉽네. 꼬린 끝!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로블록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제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